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주식 종목 중에 세계 최초, 국내 유일, 이런 수식어가 붙으면 엄청난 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현재 삼현 같은 경우는 잘 아시다시피 레이저 대공무기를 국내 최초로, 그러니까 전자광학 추적장치, 열 에너지 제어하고 교환하는 역할 수행하는 표적 획득 지시 장비 양산하고 있는 삼현인데, 천공, 이걸 실전 배치하면서 상한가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국내 최초, 세계 최초란 말이에요. 그죠? 여기 그 제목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기사 제목에도 세계 최초 100% 명중률의 블록 1 도심에 배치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무인기나 오물풍선 격추하는 것뿐 아니라 더 큰 역할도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이게 명중률이 그 전파로 쏘는 거니까 100% 성공할 수밖에 없죠. 네, 이게 대단한 거고, 이게 이제 글로벌 세계 최초로 이 건의 재료가 사실 나왔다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시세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다만 우리가 이런 특급 재료를 갖고 있는 것이 실전에서는 어떻게 작용되는가를 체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삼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수년간 적자를 보이다가 크게 흑자를 낸 turnaround형 실적주, 이런 종목들은요 시세 엄청 냅니다. 요거를 영상 후반부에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삼현 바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거 보내주시고 계신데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지속적으로 부탁드리고요. 자, 극건으로 시세를 냈단 말이에요. 지금 요거. 여러분들이 다 확인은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비용이 한 2,000원 밖에 안 되고, 폭탄 포탄 이런 거보다 훨씬 그 효율 면에서는 비교가 안 되는 거니까 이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을 해요. 자, 이게 무상증자 권리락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폭발적인 시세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무상을 삼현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발표를 했었잖아요. 이 무상 발표한 것은 200% 발표한 것은 이 회사 측에서 이러한 재료를 내겠다 생각하고 좀 발표를 이렇게 미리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걸 어느 정도 간파하고 있는 쪽에서 또 물량을 또 여기서 걷어들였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매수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우리가 그거는 둘째치고 지금은 우리가 삼현의 주가 움직임을 예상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세계 유일, 국내 최초 이런 타이틀이 붙으면 대박 시세 내잖아요.
지금 이제 국내 최초로 레이저 무기 실전 배치니까 세계 유일하게 글로벌하게 세계 최초로 뭐 이렇게 수식어가 붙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나와 있듯이 세계 최초로 레이저 대공 무기를 실전 배치한다고 분명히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건의 문구는 엄청난 시세를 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이제 다만 상한가가 지난 금요일날 들어갔다가 또 흔들었다가 들어갔다가 또 흔들고 뭐 이런 패턴이 나타나면서 상한가를 만들었어요. 그럼 상한가의 강도가 강하냐? 네, 이걸 좀 살펴봐야 되는데 358만 주가 거래된 가운데 92,000주 상한가 잔량이 쌓였다. 거래량 대비해서 한 3% 정도 상한가 잔량이 쌓였다. 이거는 아주 강력하다, 초강력한 상한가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분을 감안한다고 한다면 물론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이 붙어서 좋긴 한데 흔들면서 갈 수도 있고 흔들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주초반 월요일에 일단 시초가 근처에서 뭐 이를테면 9시에서 한 9시 15분 사이에 상한가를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네, 문을 닫아야 됩니다. 만약 문을 안 닫는다면은 그렇다면 좀 흔들고 가거나 흔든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초가 근처에서 9시 한 15분까지 보시면서 상을 친다고 한다면 물론 물량을 가져가는 쪽으로 이제 봐야 되겠죠. 네, 하지만 상을 못 찍고 흔들흔들 한다면 일단 뭐 비중의 일정 부분은 뭐 절반이랄지 차익 실현을 해놓고 흔들림에 대비를 해야 되고 나머지 물량은 그 이후 상황 보고 또 그 다음 판단을 이어나가고 그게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일단은 이 전략은요, 수급 상황이나 상한가 찍는 것에 따라서 자꾸 우리가 변화 줘야 돼요. 내용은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다 하더라도 주가는 시장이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이후의 상황, 그러니까 월요일날 시초가 이후의 상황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신속하게 대응 전략을 드릴 거고 정보를 미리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요, 영상으로 제가 뭐 매번 시간마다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사면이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그럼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보필을 할 거예요. 이건 뭐 물론 100% 무료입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받아야 되고 이 바뀐 새로운 번호로 사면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그러니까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런 정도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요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자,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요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